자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박제의 신당이 돌아왔습니다. 근데 이번엔 중딩인 척하는 잼민이가 제 친구랑 제 언니를 또 괴롭히더라고요. 그래서 박제의 신당에 올리려고 합니다. 이건 참고로 증거 영상이고 실제 상황이니 잘 봐주세요.
죽여드림.
죽여드림이라고 하네요. 살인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더 지켜보자. 이 잼민이가 뭘 하대는 건지. 그리고 이 영상을 레나께서 올리라고 했어요. 와, 이놈이가 이젠 저한테 시비를. 얘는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. 정신병원을 가봐야 할 것 같은데. 얘는 언제까지 시비를 터는 걸까요? 저는 이런 사람은 관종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애들은 무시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무시를 해도 욕으로 시비를 거는 건 못 찾는데요. 여기서는 말이 잘 안 나옵니다.
몇 분째 이러는 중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무슨 일이 일어나시면 댓글에 박제할 사람 닉네임을 보내주시면 제가 박제의 신당이라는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로바.